그 인형이 움직였어요. 제가 본 거예요. 웃고 있었어요. 분명히요. 하지만 진은 아니라고 했죠. 그건 로버트가 그랬어. 문제는 로버트가 인형이라는 겁니다. 이상한 이야기의 시작은 언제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찾아옵니다. 플로리다 키웨스트의 한 오래된 집. 그곳에서 소년 로버트 유진 오토의 기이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내성적이고 혼자만의 상상 속에 깊이 빠져있던 어린 진에게는 또래 친구가 거의 없었습니다. 넓고 오래된 집에서 홀로 시간을 보내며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던 그에게 어느 날 특별하고도 운명적인 선물이 찾아옵니다. 독일에서 온 하녀가 직접 손수 만들어준 인형이었죠. 소년은 인형을 보자마자 마치 홀린 듯이 마음을 빼앗깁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소울메이트라도 만난 것처럼 그는 인형에게 자신의 이름과 같은 로버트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날 이후 소년은 인형과 그림자처럼 함께 다니며 거의 모든 깨어있는 시간을 공유합니다. 식사를 할 때도 잠자리에 들 때도 심지어 외부로 외출을 할 때도 항상 인형을 품에 소중히 안고 다녔죠. 주변 사람들은 어린 진과 인형의 유별난 유대관계를 보며 조금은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진짜 문제, 즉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현상들은 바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요. 밤마다 그 오래된 집에서는 두 사람의 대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분명 어린 소년의 앳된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하나는 아이가 도저히 흉내낼 수 없을 정도로 낮고 어른스러운, 심지어 기분 나쁜 어조의 목소리였습니다. 마치 인형이 소년의 질문에 실제로 대답이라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기괴한 대화 소리는 종종 집안 전체에 울려 퍼져 가족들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집안의 물건이 갑자기 부서지고 소년의 방이 이유 없이 엉망이 되어도 소년 로버트 진 오토는 항상 똑같은 변명을 반복했습니다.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 로버트가 그랬어요. 처음에는 부모님도 아이의 상상력이 풍부한 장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형과 관련된 이상한 일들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고 그 빈도와 강도는 점차 섬뜩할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가정부의 증언은 특히 소름 끼쳤습니다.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 목이 말라 물을 마시러 나왔을 때 그녀는 어둠 속에서 계단을 쿵, 쿵 하고 스스로 내려오고 있는 인형을 봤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제자리에 두었던 인형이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움직여 계단을 내려오고 있었다는 것이죠. 집에 손님이 찾아올 때마다 그들은 기분 나쁜 시선을 느꼈습니다. 누군가 창문 너머에서 자신들을 끈질기게 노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손님들은 이 섬뜩한 시선에 불안감을 느꼈고 그 시선의 끝에는 항상 인형 로버트가 아무런 움직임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인형을 그곳에 두었던 기억이 없었습니다. 인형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스스로 위치를 바꾸고 집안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그 존재감은 갈수록 뚜렷해졌습니다. 소년의 어머니는 더 이상 이러한 기이한 일들을 두고 볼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인형을 집안에서 가장 깊숙하고 어두운 곳인 다락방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모두를 경악하게 만드는 소름 끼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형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아이의 침대에 편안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다락방에 있던 인형을 옮긴 적이 없었는데도 말이죠. 이 설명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현상들은 어린 진의 삶을 점점 더 깊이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로버트 인형의 그림자 아래에서 흘러갔습니다. 수년이 흐르고 진은 성인이 되어 성공적인 예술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을 지배했던 인형의 존재는 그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자 그는 다시 어린 시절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장 먼저 마치 운명처럼 이끌리듯 한 일은 다락방 깊숙이 잠들어 있던 그 섬뜩한 인형 로버트를 다시 꺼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인형과 함께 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떨어져 있던 친구를 다시 만난 것처럼 인형을 극진히 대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인형을 위해 집안에 별도의 방을 특별히 꾸며주기도 했습니다. 그 방은 마치 작은 인형의 집처럼 특별한 가구와 장식들로 섬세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공간은 방문객들에게는 극도의 불쾌함과 공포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방을 방문한 사람들은 그 인형과 눈을 마주치는 순간 형용할 수 없는 불쾌한 기분이 들었다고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인형 안에 살아 숨쉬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 단순히 오래된 인형에게서 느껴지는 고풍스러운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살아있는 존재의 기척이었습니다. 진의 아내는 남편이 점점 더 이상하고 섬뜩하게 변해갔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는 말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외부와의 모든 연락을 끊고 하루 종일 인형과만 알 수 없는 대화를 나누는 남편의 모습에 깊은 두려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진은 인형에게 끊임없이 말을 걸었고 때로는 인형이 희미하게 대답하는 소리를 실제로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정신은 점차적으로 하지만 확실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그는 세상과 완벽하게 고립된 채 쓸쓸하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과연 로버트 인형은 그의 곁에서 그를 지켜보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그를 파멸로 이끌고 있었을까요? 진의 죽음 이후 그 저주받은 집은 다른 가족에게 팔렸습니다. 하지만 그 가족 역시 로버트 인형의 존재를 견디지 못하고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10살 어린 소년은 매일 밤 울부짖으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공포에 질린 목소리로 떨며 말했습니다. 그 인형이 날 쳐다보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요. 인형은 그 집에 새로 이사온 모든 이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알 수 없는 움직임, 소름 끼치는 시선, 그리고 밤마다 들려오는 기이한 속삭임과 기척. 결국 그들은 로버트 인형과의 지옥 같은 몇 달을 보내고 그 집을 황급히 떠났습니다. 더 이상 로버트 인형과 함께 할 수 없었던 그들은 인형을 박물관에 기증하는 것으로 자신들의 악몽을 끝내려 했습니다. 현재 로버트 인형은 플로리다 키웨스트에 위치한 마르텔로 미술역사박물관의 유리 상자 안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인형의 저주는 박물관에서도 그 힘을 잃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박물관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인형을 사진 찍기 전에 반드시 인형에게 정중히 허락을 구해야 합니다. 만약 허락을 구하지 않거나 인형을 무례하게 대하면 무언가 좋지 않은 일이 반드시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로버트 인형은 수많은 사람들의 깊은 공포와 불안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물관 한켠에는 로버트 인형에게 용서를 구하는 편지가 수백 통 이상 쌓여 있습니다. 이 편지들은 인형에게 불행을 겪은 사람들이 보낸 것입니다. 사진을 찍은 이후 제 차가 크게 사고가 났습니다. 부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당신에게 인사를 하지 않고 지나간 것을 후회합니다. 제 가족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부디 저의 경솔함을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 편지들은 매년 끊임없이 도착하며 로버트 인형의 강력한 힘과 저주의 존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로버트 인형에게 용서를 구하고 인형의 알 수 없는 힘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기이한 이야기를 들으며 끊임없이 묻습니다. 그 인형은 정말 단순한 장난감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안에 어떤 알 수 없는 존재가 깃들어 있는 것일까요? 이 이야기는 실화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기이한 상상력의 결과물일까요? 여러분은 이 불가사의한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